네, 오늘은 2021년 8월 23일 월요일에 예수동행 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결핍의 그릇에 채워지는 은혜. 하나님, 올해 대학에 들어간 작은 아들이 2학기 등록을 앞둔 시점이라 점심을 먹으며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등록금 고지서 확인했니? 이 질문에 아들이 대답합니다. 네, 확인했어요. 근데 영원으로 나와 있어서 따로 등록하지 않아도 된대요. 며칠 전부터 2학기 등록 문제를 아이에게 확인하며 예전에 국가에 신청해서 받게 된 장학금이 어떤 식으로 지불될지 궁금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등록금을 선납한 후 받는 것인지 아니면 미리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건지 잘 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 국가장학금이 대학교로 곧바로 지급되는 터라 우리가 따로 2학기 등록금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얘기를 큰아들이 옆에서 듣다가 어떻게 국가장학금을 그것도 전액이나 받게 되었냐고 물었습니다. 그건 말이지, 국가장학금을 신청하면 재산조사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재산이 없다 보니까 한 학기 최고 금액인 240만 원을 받게 된 거야. 게다가 둘째가 들어간 학교 등록금이 다른 학교에 비해 절반이잖아. 그러니까 240만 원으로 한 학기 전액 등록금 면제가 된 셈이지. 그 말에 큰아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이 경우는 얘가 잘해서 전액 장학생이 된 거라 봐야 하나요? 그러니까 네 동생이 공부 열심히 해서 그 학교에 들어간 덕분이기도 하고 우리 집에 재산이 없는 덕분이기도 한 거니까 뭐 50%씩 덕분인 거지. 그 말에 우리 모두는 하하 웃으며 대화를 마무리했습니다. 자칫 우리 집에 재산이 없어서 다행이다는 말이 나올 뻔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그 대화 후에 작년 3월의 한 날이 생각났습니다. 그날 저는 잠이 부족하도록 열심히 공부하는 작은 아들을 보다가 한 가지 걱정에 사로잡혔습니다. 만약 제가 목표로 하는 모 국립대학에 못 들어가고 사립대학에 들어간다면 그 학비며 기숙사비며 생활비를 어떻게 감당할까 계산하니 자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자 하나님께서는 어이없다는 듯 그런 응답을 주셨습니다. 너는 별 걱정을 다 한다. 왜 그걸 걱정하니?
하나님께서 저를 보며 웃으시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친구 김정사모와 전화통화하면서 둘째 아이 학비 걱정을 할 때도 그 친구가 그렇게 답해왔습니다. 사모님 진짜 웃긴다. 별 걱정을 다 하네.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지. 아마 그 아이는 돈을 벌며 학교 다닐걸? 그 말 끝에 저도 김정사모에게 말했습니다. 어? 며칠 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모님과 똑같이 응답하셨어. 너는 별 걱정을 다 한다고. 하나님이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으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뒤로 저는 다시 같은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부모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하려고 6개월 동안 자서전 대필 작업을 하며 푼돈 얼마라도 저축을 했었습니다. 그때 남편은 열심히 공부하는 아들을 보며 미안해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자신이 둘째 아들에게 너 기왕이면 그 대학 가면 좋겠다. 학비가 절반이거든. 이라고 했던 말이 아들에게 부담을 준 것 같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때 저는 남편에게 그랬습니다. 아니야. 어쩌면 그런 게 아이에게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어. 결핍이 때로는 사람을 좋은 쪽으로 움직이게 하잖아. 그런데 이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아이는 목표로 하던 대학에 합격했고 나라에 신청한 국가장학금을 받게 되면서 4년 내내 등록금 걱정을 안 해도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이가 다니게 된 학교가 우리 집에서 통학하기에도 괜찮은 거리라 기숙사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때의 일들을 떠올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결핍 속에 부어주시는 하나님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는 그렇게 누리며 사는 중입니다. 그래서 또 한 번 다짐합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또 다른 결핍들을 보며 낙심하거나 걱정할 게 아니라 그 결핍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뻐하기로 말입니다. 제 인생에 많은 결핍을 주시고 예상하지 못한 하늘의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감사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시편 68편 9절에서 10절.